지금 상승 초입에 보시면 HB테크놀러지가 보이죠? HB테크놀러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HB테크놀러지 최근 저점 확인하시고요. 지지선에서 잘 받아주고 올라오고 있는지 확인하시고, 지지선에서 잘 받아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이러면 한번 바로 들어가 볼 만하다. 단 이제 그게 있죠. 손절 잡고 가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지금 이게 하방이잖아요. 하방. 그죠? 하방인데 지지선에서 반등이 올라와 주는데 여기서 다시 재하락이 나오면 이건 어디까지 내려갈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손절가를 제대로 잡고 가주셔야 됩니다. 손절가는 여기로 잡아드릴게요. 2260원. 2260원으로 잡으시고, 자, 확인가 지금 2505원이죠. 예상 타점 지금 윗꼬리 달고 살짝 밀렸는데 분봉 한번 볼까요? 지금 자리 2505원, 지금 자리도 타점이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타점은 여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랑 아니다, 여기서 한 번 더 밀면 2450, 2450에서 한번 기다려 주시고, 분할 매수. 물타기는 또 여기 2330원, 2330원에서 물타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할 매수죠. 분할 매수, 물타기요. 단기 목표가는 이제 지금 안정적으로 가실 분들은 2950원, 2950원 잡아주시면 되고, 자, 이제 장기 목표가를 잡기 위해서 한번 이야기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HB테크놀러지 뉴스는 뭐 크게 없고요. 그죠? 뭐 크게 없어요. 유통 주식수 6,403만 주, 6,403만, 꽤 많죠? 5천만 주 넘으면 좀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자, 전년도 매출액 1,116억인데 영업이익은 적자네요. 마이너스 221억.
뭐 이것만으로는 딱히 메리트가 느껴지질 않으니까 검색을 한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네이버 HB테크놀러지 반도체 장비 전문 업체이다. 태양광, 편광필름, 자동화 설비 등을 취급하고 있다. 디스플레이 검사 장비 분야, 디스플레이, 반도체, 태양광 등에 <clears throat> 엮인다. 삼성, 구글과 XR 기기 개발 중이다. 라고 나오고, 또 다른 뉴스가 있나 한번 볼까요? 자, 봅시다. 특징주, HBM 가격 상승에 유리기판 부각. 유리기판. 이거는 HBM. 봅시다. 불성실 공시. 불성실 공시면은 좀 별론데. 7월 달에 영업이익이 흑자에서 적자로 돌아섰다. 이렇게 쭉 나오고요. 그 다음은 뭐 딱히 눈에 보이는 뉴스는 없습니다. 그죠? 근데 눈에 보이는 뉴스가 없다고 무조건 나쁜 거냐? 그렇진 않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부속품을 만드는 회사들은 엄청 큰 호재가 아니면 뉴스가 잘 안 나옵니다. 다만 이제 어느 테마에 올라타서 이렇게 주가 변동이 있는지 등을 확인하는 용도로 뉴스를 검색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딱히 없고요. HBM 다음 게임 체인저 유리기판 잡아라 이랬는데 뭐 딱히 눈에 보이는 건 없고. 자, 종목 분석에서 대주주 지분율 잠깐 봐주시고요. HB코, 문성준 씨, 황선래 씨. 다 가족이겠구나. 가족이 합쳐서 10%가 넘죠. 11%, 뭐 12% 이 정도 되는 것 같고. 연간 매출액, 줄어들었는데?
보시면 2800억에서 2700억, 1500억, 1400억, 1100억 계속 꾸준하게 줄어들었어요. 계속 꾸준하게 줄어들었는데 주가는 올랐죠. 이거는 이제 요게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유리기판 이게 좀 큰 것 같아요. 자, 그럼 잠시만 주봉으로 한번 당겨서 보고, 지금 많이 눌려있는 상황이죠. 많이 눌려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유리기판 쪽, 그리고 HBM 이쪽이 주목을 받기 시작한 게 24년도 상반기부터인데, 그럼 그 전에는 HBM, 유리기판 이런 쪽으로 이제 주목을 받지 않은 상태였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박스권을 그려보면은 세력들, 기관 세력들, 돈 많은 기관 세력들이 판단하기에 적정 주가는 여기였다. 2,590원, 2,600원 선을 기준으로 여기서 이렇게 박스를 그려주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이탈하고 복귀, 이탈하고 복귀, 이탈하고 바로 복귀. 이런 식으로. 이만큼이 이제 적정 주가인데, 지금 이 적정 주가 안에서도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우리는 조금 더 큰 상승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서 지금 많이 올라갔었죠. 여기서 이제 약 2배까지는 아니고, 2배는 이 저점을 기준으로 하면 2배가 되는데, 2배까지는 아니고 중간값 2,600원 돈을 기준으로 하면은 2배까지는 못 올라갔죠. 그래도 이제 상승률은 컸다. 상승률이 컸던 만큼 내려올 때 이제 막 신용 쓰신 분들, 그리고 여러분들 펀드 있죠. 펀드. 펀드 애들도 신용 땡깁니다. 기관도 신용 땡기고. 그래서 그냥 그 세력들도 이제 반대 매매가 나가요. 반대 매매가 나갈 때 이제 진입을 해서 이렇게 먹고 나오는 전략이 제일 좋죠. 근데 여기서 이제 오늘 나오는 반등이 찐 반등인지 아니면 살짝 올려줬다가 다시 한번 잡아 빼는 건지 이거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더 빠진다고 치면은 저는 여기 1750원까지도 빠질 수가 있다. 위로 올라간 게 있으니까 밑으로 내려온 것도 있어야 되지 않나 라는 게 주식판에서 일반적인 차트 그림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아무튼 이제 박스 하단에서 지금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박스 상단을 제가 이제 단기 목표가로 잡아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중장기 목표가를 잡아야 되는데 어떻게 잡냐? 자, 유통주식수 6,403만 주죠. 6,403만 주면은 <clears throat> 여기서 한번 선을 그어 볼까요? 가 얼마야? 여기가 6,500만 주죠. 지금 노란색 선 그은 게 6,500만 주인데, 자, 보시면 여기서 훌쩍훌쩍 넘기죠. 일봉 하나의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터졌습니다. 여기서는 1억 7,500만 주가 터졌네요. 여기서는 1억 주가 터지고, 여기서는 또 7,700만, 7,800만 뭐 그렇게 터졌습니다. 이게 세력이 매수를 진행한 구간이라고 하면은 여기서 더 빠지면 안 됐는데, 근데 이날 이제 과하게, 이때가 이제 8월 초에 있었던 검은 월요일이죠. 검은 월요일에 <clears throat> 과하게 빠졌다가 이 저항선을 뚫지 못하고 다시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죠? 다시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지금 여기서 이제 다시 반등이 나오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라는 걸 봤을 때, 여기가 4월, 이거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뭐를? 매매 동향 4월 1일부터 볼게요. 아, 3월 마지막 주 또 볼까요? 조회. 이것도 연기금이야. 근데 연기금이 지금 최근에 들어왔죠. 최근 9월 2일부터 연기금이 들어왔는데, 이 앞에도 들어왔겠죠. 이 앞에도 들어왔다가 여기서 약 이게 지금 주식 수니까 약 40만 주, 50, 이게 35만 주, 뭐 그 정도를 더 사들이면서 770, 아니다. 77만 2천 주, 77만 2천 주가 3월 25일부터 77만 2천 주가 들어왔다. 봅시다. 이때도 많이 들어왔구나.
지금 최근 동향을 살펴보면은 연기금 다시 들어오기 시작했고 기관 다시 들어오기 시작했고요. 그 다음 이런 짜바리들도 다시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죠? 기타 법인이 좀 왔다 갔다 하는 게 좀 불안한 요소이긴 한데 나머지가 다 커버 쳐주고 있다. 이 말은 여기 있죠. 거래량 미친 듯이 터진 날 유통 주식수에 막 2배 이상이 터지고 유통 주식수를 훌쩍훌쩍 넘기는 이런 날들, 요 구간에서 이제 기관 세력들이 들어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얘네가 여기서 들어왔다가 계속 버티는 거죠. 계속 버티다가 여기 지지선에서 한번 받아주고 두 번, 여기서 한 번 받아주고 여기서 두 번 받아주고 한 건데 그래도 밀렸죠. 그럼 최근에 이제 9월달 들어서 다시 매수를 진행하고 있죠. 그러면 여기서 다시 한번 이제 매수를 진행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기관 세력들의 장점이 뭐냐면, 기관 세력들이 들어왔을 때 좋은 점, 웬만하면 안 밀립니다. 계속 물타기가 가능하죠. 이제 그 기관 세력이라고 해서 프로그램도 사용하고 사람이 직접 투자를 하기도 하는데, 사람들이 직접 투자를 할 때 그게 있죠. 손실 한계를 정해놓고 하죠. 그래서 그 손실 한계를 넘어서면은 집어 던지죠. 그건 위에서 이제 지시가 내려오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집어 던지는 걸 지금 이번에 연기금을 비롯한 이제 새로운 기관 세력들이 새롭게 다 받아먹는 게 아닌가. 그래서 지금 이 모습은 여기서 진입을 했다가 물린 기관 세력의 물타기, 연기금 마찬가지고요. 연기금이 아까 가격대가 여기서 많이 샀었죠. 그러다가 이제 관망을 하다가 최근에 9월달 들어서 여기서 다시 사들이고 있다. 물타기를 하고 있는 자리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얘네는 어느 정도 올라가야 만족을 할까라고 했을 때 최소 4,500원 라인인데 그 이상을 가도 팔지 않고 버틸 것 같거든요. 장기로 가면은 한 10,000원대, 10,000원대로 보셔도 될 것 같은데, 일단 차트상으로는 여기가 좀 강하게 저항선으로 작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얼마? 5230원. 5230원. 이 자리가 강한 저항대로 작용할 것 같으니 5230원대에서 흐름을 보시다가 밀린다 싶으면 바로 매도를 치시는 게 조금은 현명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살짝 밀렸네요. 2485. 두 번째 매수가 좋나? 두 번째 매수가를 2450으로 잡아드렸는데 내려올 것 같기도 하고 안 내려올 것 같기도 하고, 안 내려오고 여기서 다시 받아 올리면 그건 최고죠. 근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진입을 한 기관 투자자들이, 큰손 투자자들이 지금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물타기를 진행하고 있다. 거래량이 얼마나 터질지는 알 수 없습니다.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거래량이 많이 터지면 평단가가 확 낮아지죠. 확 낮아지고 거래량이 얼마 안 터지면 평단가는 그냥 이제 엇비슷하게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거래량 터지는 거 확인하시면서 대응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조지표상으로는 이제 상승 초입이라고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게 보는 이유가 지금 장기 이동 평균선이 지금 이거는 112일선, 그리고 이게 450, 그리고 이게 224 인데 112 이렇게 보면은 여기까지가 정배열 구간으로 여기서 이제 정배열로 확장을 하려는 모습을 보여줬었고, 밀렸죠. 밀려서 여기서 다시 역전됐다가 112가 밑으로 내려갔다가 여기서 다시 정배열 확장으로 모습을 바꿔주고 있다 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이 일목균형표 선행 스팬이 좀 두껍게 형성됐어요. 이 두껍게 형성되었다는 것은 급등락이 좀 있었다는 이야기로 보시면 됩니다. 급등락이 있으면 어떻게 돼요? 중간중간에 미세하게 저항선이 상당히 많이 존재한다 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이렇게 일목균형표 선행 span이 얇아졌을 때 이거를 뚫어 올린 자리, 이런 자리죠. 이런 자리에서 진입을 하시면 수익을 쉽게 크게 얻을 수 있는데 지금 이 자리에서는 이게 약간 불안 요소 중에 하나이다. 하지만 박스권으로 그려놓고 봤을 때, 박스 하단에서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밀려도 다시 금방 복구하지 않을까 싶은 자리로 한번 추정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쭉쭉 올라가면 좋겠네요. HB테크놀러지 차트 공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